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상국입니다. 옛말에 입막지러산, 이질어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이 산에 걸려 넘어지는 게 아니라 개미뚝에 걸려 넘어진다, 이런 얘기인데요. 그 사소한 거에 조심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바둑에서는 반집을 가볍게 보다 역전패를 많이 당하는데요. 반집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좋은 교훈이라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엑스파일, 숨어있는 맥을 찾아라. 아니, 벌써 맥을 알고 계시다고요? 그러나 실력 향상을 위해서는 꼭 봐야 할 명품 강의죠. 맥의 달인 양상국 구단 나와주세요.
네, 전입 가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도 그야말로 묘수 중에 묘수, 맥 중에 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문제인데요. 저도 이 문제를 보고는 놀랐는데 여기는 여러 가지가 포함됐습니다. 패가 나는 법도 있고 가지가지인데요. 일단 흑은 넘는 한 수입니다. 네. 그러면 백은 묘수를 내는 것이 바로 끊는 건데요. 끊으면 이게 첫 번째 이제 수읽기입니다. 그래서 외길 수읽기는 수읽기가 아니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일방적인 수읽기는 안 된다는 얘기죠. 세상살이도 혼자 생각만 하면 안 되겠죠. 역지사지 반대를 생각해야 됩니다. 따내게 되면 이렇게 몹니다. 근데 좀 패죠. 왜 패냐면 결국 따내고 이 패를 이겨야 되는데 못 이기는 날이면 이렇게 해서 이어준다고 하면은 이걸로 와서 이것 또한 패는 패입니다. 따내고 잇고 넘어갑니다만 먹여쳐서 꽃노래 패가 납니다. 그래서 패를 면할 길이 없는 그러한 장면이 되겠는데요. 네, 보겠습니다. 자, 이 장면입니다. 일단은 여기를 흑이 넘어갔습니다. 백이 끊었습니다. 흑이 패를 면할 길이 현재는 없습니다. 그냥 넘어가면 몰아서 살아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드디어 묘수가 등장합니다. 첫 번째 묘수인데 끊는 묘수를 백이 두었고 흑은 더 한 줄 더 떠서 치중 일선에 일에 이의 묘수를 냅니다. 그 의미는 이렇게 잡아달라는 뜻이고, 잡으면 넘어가면 두 점은 잡았습니다만 이 모양이 환격이 되질 않습니다. 나가도 맞게 되면 네, 먹여쳐도 두 점이 자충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백은 바로 죽게 되겠습니다. 네, 이 장면이죠. 네.
이 치중을 가는 멋들어진 수가 있어요. 그러면 흑은 여기를 안 일 수가 없겠습니다. 그때 백이 두 점을 단수를 몹니다. 만약에 한 점을 잡으면 넘어가서 이걸 잡는 날이면 넘어가서 깔끔하게 흑이 죽어 있죠. 백이 큰 성공을 거둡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흑이 이걸 이렇게 넘어갑니다. 네. 그러면 하나 먹여치고, 네, 잡아야 되겠죠. 또 하나 먹여칩니다. 네, 잡게 되겠습니다. 드디어 두 점을 따냅니다. 자, 이렇게 잡아낸다면 누가 봐도 내 백이 살아있는 모습이죠. 네, 여기를 두면 집이 나 있고 깔끔하게. 다음에 이렇게 모은다면 이 여섯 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이제 강의를 들으시면서 야, 참 그런 묘수가 있구나를 이미 느낌을 알으셨을 겁니다. 이렇게 파워를 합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여기를 몰아야 될 때 여기를 잇는 게 아닙니다. 여기를 잇습니다. 그러면 여섯 점을 잡게 되는데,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정말 이건 묘수풀이 맥의 극치입니다. 네. 끊어서 여섯 점을 잡고 되려주고 말로 받아서 이 백을 패를 내지 않고 깔끔하게 잡았습니다. 두 번째 문제도 아마 제가 본 문제 중에서는 가장 기기묘묘한 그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뭐 하려면 한참 시간이 걸립니다만 몇 가지만 보여드리면, 보통 잡아보십시오 하면 백선 흑사인데요. 잡지는 못하고 이건 패가 납니다. 정답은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 쉽게 삽니다. 하나 보여드려요. 그냥 들어가면 여기를 막고 지금 현재 일단 끊을 수도 있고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만 들어가는 건 무조건 안 되죠. 끊어야 됩니다. 여기를. 네. 끊어야 되면 두 점을 따냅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를 몰아야 되는데 이걸 몰면 일단 살았죠. 여기만 놔도 살기 때문에 이건 뭐 논외가 되겠습니다. 물론 따도 후졸수까지 나옵니다만 이게 이 모양이 이렇게 돼서 뭐 이거 아니라도 이음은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 수는 바로 실패가 되겠습니다. 이 모양에서 정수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 모양인데요. 지금 이건 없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이제 백선입니다. 이게 최선의 수입니다. 그러면 흑은 여기를 끄는, 끝낸 한 수입니다.
다시 여기서 끊어갑니다. 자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둘 수가 없죠. 네. 흑은 침착하게 한 점을 잡겠습니다. 이때 이제 뒤에서 넉 점을 단수를 모읍니다. 이렇게 흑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모읍니다. 백이 안 잡으면 이렇게 넉 점을 잡아내면 후절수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백은 부득이 이 모양을 이제 잡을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렇게 넉 점을 따냈습니다. 자, 이렇게 끊었습니다. 잠깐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십 초에 다음 한 수를 보듯이 지금 이 모양 여기 한 점 나 있고 이 다섯 점이 이제 죽어 있습니다. 후절수를 멋지게 잡아서 이 모양이 수가 난다는 건 설명을 안 듣고는 꿈에도 생각 못 하실 겁니다. 그래서 그냥 문제를 풀어보십시오. 패가 정답입니다 하면은 느낌이 가실 겁니다. 그러나 풀기 전까지는 어려운 부분이 여기서 잡아보십시오. 이걸 나가는 분들은 초보자 때나 두는 거지 상상을 초월하죠. 대자충수죠. 그러나 이렇게 나가는 수가 기가 막힌 묘수가 되겠습니다. 저는 이걸 보여드리려고 이 문제를 가져왔는데요. 이렇게 역, 역류, 역행을 하는 것이 수가 될 때도 있습니다. 때에 따라 자충수가 잡습니다. 여섯 점을. 이때 이제 이제는 눈치채셨죠? 끊어야 됩니다. 끊으면 이리 몰면 늘어서 이건 깔끔하게 죽어 있습니다. 잇고 들어오는 시간에 먼저 죽습니다. 이리 몰아야 됩니다. 그러면 늘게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 안 몰 수 없죠. 그 다음에 뒤에서 조여갑니다. 그 키워버리는 건 정말 착상이 기가 막힌 착상입니다. 딸 때 한 점을 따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먹여칩니다. 그러면 잡을 수밖에 없죠. 이렇게. 네. 그래서 이렇게 따내게 되면 패가 됩니다만 패는 요술장이라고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 보시면 나와서 버리고 끊고 패를 하는 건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묘수풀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그런 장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면이죠. 양화점에 붙이고 갈라치는 것까지는 너무 많이 보셨을 겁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갈라쳤는데 삼십 년 전에는 시대 변천에 따라 요즘에 거의 이겁니다. 또 요즘에 이렇게 걸치는 것도 많이 나왔죠. 이것도 많이 보여드렸는데 갈라치는 수. 그러면 여기를 바짝 다가서고 오늘 보여드릴 것도 참 기묘한 장면이 나오는데요. 세 칸, 한 칸 뛰어 들어갑니다. 그러면 갖다 이제 일단 붙여야 되고 나래자로 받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제 가장 쉬운 정석은 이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갖다 붙여서, 네, 이렇게 붙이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래로 늘면 실리 위주, 위로 늘면 세력 위주인데 늘고 젖혀서 막고. 이거는 이제 흙이 조금 발이 빠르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만 두텁게 두는 분들은 이렇게 둬도 충분히 한 판의 바둑이 되겠습니다. 두터운 대신에 이렇게 뛰어들어가는 맛도 있죠. 네, 이게 가장 기본 정석인데 오늘은 손을 뺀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장면에서 손을 뺄 수도 있습니다. 발빠르게 두시려면 어디가 좋으냐면 마주하는 중앙에 큰 거, 여기가 가장 큰 곳이죠. 그러면 드디어 이제 여기서 수가 시작됩니다. 여기서 묘수를 한번 보여드리면 백은 이렇게 두는 수와 흑이죠. 젖히는 수와 이리 젖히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선 이것부터 한번 젖혀 보겠습니다. 젖히면 뿌리를 끊고, 네, 그러면 여기를 잡아야 되겠습니다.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여기서 대개 이제 아마 분들이 우유로 덥석 모으는 건 백이 망하는 장면인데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넘어가면 넘어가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모은다 해도 한 점을 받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귀를 지키는 게 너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따낸, 이제 백선인데 백이 따낸다고 하면 흑은 뿌리를 끊어 잡기만 해도 백은 단수 몰아도 늘어서 양쪽을 흑이 다 둬서 백이 엄청나게 당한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손을 뺄 수가 없습니다만 백에게 묘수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장면입니다. 이건 배워두면 참 한 수 차이가 납니다. 끊고 네, 단수를 했습니다. 이때 이리 모는 게 아닙니다. 이게 참 역행의 극치죠. 이리 모는 게 묘수입니다. 이게 묘수라고 하는데 반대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지키면 이제는 이리 모는 게 아니라 뿌리를 끊습니다. 이렇게. 네. 뿌리를 끊으면 잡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위를 몰고 네, 이 변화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나갑니다. 나갈 때 따냅니다. 따내면 흑이 여기 치받으면 백은 따내서 만족입니다. 충분합니다. 두터워서 이렇게 한 점을 잡게 되면. 그러니까 흑도 여기서는 일일이 손 따라 둘 수는 없기 때문에 흑도 이제 다른 곳을 둘 수가 있겠습니다. 다른 큰 곳을 한번 둬보겠습니다. 이렇게요. 네. 그때 백이 젖혀나갑니다. 흑은 끊습니다. 여기서 단수를 몰게 되겠는데 이렇게요. 몰게 되면 안 잡을 수 없습니다. 초무패입니다. 지금 흑이 있는 날이면 굉장히 기분이 좋은데 백은 일부러 여기서 함정수를 걸어봅니다. 손을 빼고 다른 곳에 큰 곳에 여기를 차지합니다. 그러면 흑은 너무 기분이 좋은 나머지 있습니다. 이어버리면은 이 모양은 백이 여기 수가 안 난다면 끊기는 점 끊기는 점에서 백이 지금 많이 당했죠. 큰 자리를 차지해도 망한 결과입니다. 그러나 이건 여기서 함정이 있었습니다. 이 함정은 옛날에는 프로기사 바둑에서 한번 나온 적이 있었어요. 네, 착각을 해서 나갑니다. 막습니다. 여기를 이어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내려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그때 내려갑니다. 이건 뭔가 후졸수가 실제로 나오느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이거 보시죠. 직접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를 몰아서 따내게 되면 네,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가 돼서 이건 백의 대성공으로 끝나게 되겠습니다. 네. 이러한 수에 말려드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장면에서 지금 현재 이렇게 돼 있고, 네, 갈라쳤습니다. 다가섰죠? 이렇게 하고 뛰어들어갔습니다. 아래로 붙일 때 안 받고 나아릴자. 그러면 큰 자리를 갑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졌을 때 다른 수를 한번 보여드리면 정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건 몰 때 흑도 이렇게 있는 수가 있습니다. 이걸 간명한 처리를 한번 보여드리죠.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백은 드디어 여기를 뛰어들어갑니다. 막고 넘고 또 몰고 호구칩니다. 다시 몰아야 되겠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귀가 살아있고 흑은 여기를 두 칸 뛰어야 됩니다. 그럼 백은 경쾌하게 한 칸 뛰어서 넘겨주고 가볍게 두는 것까지가 타개법이 되겠습니다. 여긴 지나가는 길에 하나를 더 해드려야 되겠는데요. 조금 전에 패를 해서 그렇게 멋있게 후절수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또 예방을 해야 되는가 보시죠. 이 장면인데요. 자, 젖히고 끊고, 네, 몰았습니다. 몰면 여기를 지켰죠. 따내고 넘고, 일단 이렇게 넘어가면 따내서 여기서 계속 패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제 흑이 다른 곳을 두었고 백일 여길 오고 몰고 이렇게 몰았죠. 따내고, 그러니까 잊질 마시고, 네, 이렇게 모는 것까지가 이제 때에 따라 정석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반대로 젖히는 걸 한번 더 보여드리죠. 이게 반대로 젖히는 게 어렵습니다. 네. 한 가지만 알아서는 안 돼요. 이 장면에서 들어왔습니다. 네. 갖다 붙였고 날일자. 여기서 이렇게 젖히는 것도 한번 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리 젖혀서는 묘수를 하나 보여드리고 이쪽으로. 네. 그러면 끊습니다. 그럼 잡아야 되겠죠. 이제는 이렇게 몰면 안 됩니다. 좀 달라, 이쪽이 이렇게 달라, 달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로 몹니다. 그러면 이을 수밖에 없고 다시 막고, 여기서 이제 뿌리를 끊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백은 단수로 몰고 잡고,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귀를 버리는 방법과 귀를 사는 방법. 버리는 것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버릴 때는 반드시 여기를 먼저 늘어야 됩니다. 잇고 그 다음에 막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석점을 잡게 되는데 단수를 몰게 되겠죠. 잇고 이제 하나 띄워서 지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모양은 여기가 선수, 여기가 선수, 여기 뛰어들어가는 맛이 아주 통렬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실리가 상당히 흑도 짭짤하죠. 네, 이렇게 둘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싫으시면 기풍의 차이인데요. 나는 귀집을 다 주기 싫다 하시면은 앞으로 여기서 이걸 늘고 버리지 말고 그러니까 가만히 갖다 붙이는 게 묘수입니다.
그러면 이어야 됩니다. 그때 여기를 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흑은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철저하게 실리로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일자. 그리고 이쪽을 공격하면 손 빼고 이쪽으로 다가서서 가볍게 보는 그런 모양이 있고요. 여기서 뭐 이렇게 하나 지킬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는 이게 항상 막는 게 선수죠. 막으면 백은 젖혀서 늘 수도 있습니다만 젖혀 있는 게 확실하죠. 젖혀 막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나 젖히게 되고 늘어두게 되고, 나중에 여기 뭐 밀고 들어가기까지는 항상 흑의 권리죠. 지금 뭐 바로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있고 한 칸 뛰고, 네. 여기까지가 정석입니다. 이래서 지금 양쪽에 뛰어 들어갔을 때 손 빼고 아까처럼 지킬 수도 있고 지금처럼 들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변화가 많은데요. 또 한 칸 뛰어나가는 변화도 한번 해드렸는데 한 칸 뛰는 것도 평범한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아신 대로 이 네 가지만 알아두셔도, 네, 세 칸 뛰어들었을 때 손 뺐죠. 타개를 충분히 할 수 있겠습니다.
칠타, 풀초, 놀랄 경, 뱀사. 풀을 두드려 뱀을 놀라게 한다. 숨어있는 뱀을 잡기 위해 풀숲을 두드려 놀란 뱀이 스스로 나오게 만든다는 뜻입니다. 공격할 대상을 쉽게 판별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주변 상황을 이용해 찾아내는 것도 승리를 위한 훌륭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네, 풀 속에 숨어있는 뱀을 풀을 건드려서 놀라게 한다, 그런 뜻입니다. 바둑용어로는 유명한 성동격서가 있습니다. 네, 치고 싶으면 반대를 친다 이런 얘기인데요. 상당히 전략적으로 유용하다 하겠습니다.